자, 여기서 윤경원이 번역했다고 하는 표준 킹 제임스 그 역을 또 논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19절이 표준역에는 명백하게 변개되어 있어요. 우리 성경에는 장로에 대한 송사는 두세 증인이 없이는 받지 말 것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 윤경원은 두세 증거라고 그렇게 변개시켜놨어요. 제가 그걸 읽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장로를 대적하는 고소는 받아들이지 말되 두세 증거들 앞에서만 받아들이라. 이 자체로도 말이 안 되죠. 장로를 대적하는 고소를 어떤 증거들이 고소를 하나요? 두세 증거들 앞에서만 받으라고요? 두세 증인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두세 증인이어야 하는 이유는 너무나 분명하죠. 성경에는 짝이 있죠. 민수기 35장 30절이라든지 신명기 17장 6절이라든지 신명기 19장 15절이라든지 또 신약에 와서는 마태복음 18장 16절이라든지 거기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마태복음 18장 16절에서는 그러나 만일 그가 네 말을 듣지 아니하면 너 외에 한두 사람을 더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이름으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모든 말을 입증하게 하라 그랬죠. 한 사람 갖고 안 되죠. 두세 사람의 증인으로 그 사람의 잘못을 입증하고 증인을 만들라는 거예요. 민수기 35장 30절에서 누구든지 사람을 죽인 자는 그 살인자를 증인들의 입을 통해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로 그를 죽이지 말 것이요. 신명기 17장 6절 두 증인이나 세 증인의 입으로 죽임을 당할 만한 사람을 죽이되 한 증인의 입으로는 그 사람을 죽이지 말 것이며, 신명기 19장 15절 한 사람이 지은 어떤 죄에 있어서도 그 죄악이나 죄에 대한 한 증인은 일어서지 말 것이요 두 증인의 입이나 세 증인의 입으로 그 문제를 결정 지을지니라. 표준역에도 보니까 다 두 증인, 세 증인이라고 되어 있고 한 증인의 그 증인은 증거가 안 된다고 그렇게 해놨어요. 번역을 해놨단 말이죠. 이런 구약의 이 율법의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디모데전서 5장 19절에서 사도 바울이 율법을 잘 알고 있던 그 바울이 쓴 거죠. 하나님의 영감으로. 장로에 대한 송사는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라고. 근데 갑자기 생뚱맞게 두세 증거가 없으면 받지 말라고 왜 변개시켰을까요? 고린도후서 2장 17절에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시킴으로써 이익을 취하는 여러 사람들과 같지 아니하고 그랬는데, 성경 변개에는 이익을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성경 팔아먹기 위해서 아니라고 한다면 교회를 차리기 위해서 사람들 그 최종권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그래서 두세 증인도 없는데 뭐 하나의 증거라고, 그 증거라고 하는 그 녹취록도 담임 목사님의 그 죄를 정죄한다는 그것도 지가 2년 전에는 증거력이 부족하다고, 자기도 들어봤지만 그거는 아닌 것 같다고, 그거 가지고 그거는 아니라고 지도 말했어요. 그리고 그 녹취록 자체도 불법이잖아요. 세상에서도 그거는 불법이라고 증거력을 잃어버리잖아요. 그걸 떠나가지고 백보양보해서 그래 표준역처럼 두세 증거라고 하자 이거죠. 목사에 대한 송사를 두세 증거 없으면 받지 말라고 했는데 두세 증거 있어요? 없어요. 그것도 하나밖에 없잖아요. 녹취록이라는 것도. 그것만으로도 그것 자체로도 자기가 들어봤지만 아니라고 말하고. 그리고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디모데전서 5장 19절에서 이 두세 증인에 나오는 이 단어가 증인들이잖아요. 두세 증인이니까 witness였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witness는 이 증인이라고 번역된 이 단어는 수를 셀 수 있는 그 가산 명사일 경우에는 목격자, 증인으로 그렇게 번역되고, 수를 셀 수 없는 불가산 명사일 경우에는 증거 또는 증언으로 그렇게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근데 디모데전서 5장 19절에서는 witnesses, 복수로 돼 있죠. 복수형이기 때문에 가산명사이고 그 반드시 증인으로 번역돼야 맞는 것이고, 게다가 디모데전서 5장 19절에 증인에 해당하는 헬라어는 마르티스로 순교자, 증인 외에는 번역될 수 없는 단어인 거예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자가 구약 성경에는 지가 번역한 표준에서도 다 두세 증인, 두세 증인, 두세 증인이라고 번역해놓고 신약에 와서는 갑자기 이 구절에서 두세 증거라고 변개를 했어요. 왜요? 이익을 목적으로 교회하려고. 거기서 성경 침례에서 떨어져 나온 사람들을 데리고 교회하려면은 두세 증인이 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두세 증거로 바꾼 거예요. 의도적인 변개라는 거예요. 이런 거를. 성경 변개자들이 해왔던 짓을 윤경원이 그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게 이게 의도적인 삭제, 첨가, 대체인데 그 옛날에 했던 그 성경 변개자들이 했던 동일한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윤경원이. 증거라고 하면 안 돼요. 증거라고 하면. 좀 말씀드리지만 포티발의 아내에 들려져 있던 그 증거물이, 그 요셉의 겉옷이 그게 증거력이 돼요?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더 똑똑하시지 인간이 똑똑해요? 그 여자가 그 증거물을 가지고 정죄했잖아요. 그럼 요셉이 죄인이에요? 요셉은 죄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표가 되잖아요. 그런 요셉을 정죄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증거를 가지고, 증거물을 가지고 정죄했어요. 그리고 그 포티발은 아내의 말을 듣고 감옥에 넣었어요. 부당한 일이 벌어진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당한 재판을 받으셨던 것처럼 부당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누가 하는 것이에요? 마귀가 하는 것입니다. 거기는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최종 권위를 버리게 만드는 거예요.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버리는 거예요. 한글 킹제임스 성경에는 두세 증인이라고 돼 있어요. 근데 나가가지고 변개된 성경, 부패한 성경, 썩은 성경 만들어 놓고 두세 증거라고 만들어 놓고 교회하고 있던 거예요. 분별하셔야 되는 거예요. 표준역으로 어떤 사람들이 막 가고 있고 하는데 웃기는 것이죠.